예, 안녕하세요. 조기현 변호사입니다. 명예훼손에 관련된 간단한 질문과 답변 살펴보겠습니다. 질문 먼저 살펴보겠습니다. 상사에게 말하는 것도 사실적시 명예훼손에 해당하는지요? 현재 직장 내 성희롱으로 사장님을 신고한 상태이며 아직 사건의 종결은 나지 않은 상태입니다. 맨 처음 노동부에 성희롱 내용을 포함해서 직장 내 괴롭힘으로 신고를 넣었더니 그쪽 수사관님께서, 노동부 직원을 얘기하는 거죠. 근로감독관 같은데 여기 수사관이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어쨌든 이 근로감독관이 신고당한 우리 사장님은 이미 전에도 직장 내 성희롱으로 과태료를 낸 적이 있으니 차라리 직장 내 괴롭힘이 아닌 성희롱으로 신고를 넣어라 말씀해 주셔서 전에 사장님이 과태료를 낸 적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. 직장 내 성희롱 신고 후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길 바라며 중간관리자인 부장님에게 성희롱을 접수했다고 말씀드렸으며 부장님이랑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도중 사장님이 전에 과태료를 낸 적이 있었다는 것을 말씀드리게 되었습니다. 그랬더니 사장님께서 부장님에게 전에 있던 과태료 이야기를 제가 했다는 이유로 저를 사실적시 명예훼손으로 고소하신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중간관리자인 부장님에게만 해결 방안을 이야기하던 중 말씀드린 건데 이 경우 사실적시 명예훼손에 해당이 될까요? 예, 명예를 훼손하는 발언을 했다는 고의는 있지만 이것은 중간관리자인 부장님에게 얘기한 상황에 비추어 봤을 때 공연성이 있다고 인정되기 어렵습니다. 공연성이 인정되지 않으면 명예훼손죄가 성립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본건 명예훼손죄 성립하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걱정하지 마시고 부디 본건 잘 해결하시기를 바랍니다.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.